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방금 매입한 차량인데요. 에쿠스입니다. 에쿠스 신형 8단 미션과 GDI 엔진이 탑재된 2012년식 12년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9만 2천 km 주행한 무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프라임 등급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옵션 추가가 되어 있고요. 뭐 차선 이탈이라든지 통풍 시트, 뭐 뒤에 후석 커튼, 그다음에 뭐 EPB, 뭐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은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주행해 보면서 차량 성능 너무 좋아서 이 가격대에 최고의 가성비라고 느껴지고요. 오늘 판매가는 수수료 안 받는 금액으로 599만원 최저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앞뒤 타이어 상태는 한 30, 40%에서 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진짜 주행 성능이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행해보면서 이제 80km에서 100km 달릴 때 브레이크 밟으면 좀 이제 떨더라고요. 그거는 디스크 연마 작업을 통해서 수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품화가 되지 않은 상태이지만 전차주분께서 너무 깨끗하게 잘 쓰셔가지고 크게 뭐 상품화 할 건 없고요. 세차 광택 마친 후에 깨끗한 모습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 건데요. 미리 이 가격대에 이 정도 컨디션 차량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선점하시라고 이렇게 먼저 촬영을 하고요. 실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트 보시면 19만 2천 킬로예요. 뭐 어느 정도 키로수가 있긴 있지만 사용감이 크진 않습니다. 그냥 양호한 지금 가죽 상태고요. 전동 시트 작동 이상 없고요. 네, 제가 다 확인하고 가져왔는데 다 이상 없이 작동 잘 되더라고요. 네, 문제 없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확실히 우리나라 플래그십 세단이죠. 에쿠스답게 앉았을 때 굉장히 편안한 시트감을 줄 수가 있고요. 뭐 솔직히 중형 뭐 소나타나 아반떼 또 이 정도 연식대에서 500, 600 정도는 기본적으로 나오는데 사실 가성비 굉장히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좀 대형 세단 에쿠스 한번 타보고 싶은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고요. 보시면은 정품 내비게이션, 그다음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미션 변속 시 충격 역시나 없고요. 주행했을 때도 미션 충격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양 통풍 시트 들어가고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대시보드도 파손되거나 스크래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에 ECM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날로그 시계, 에쿠스 아날로그 시계 정상 작동 잘 됩니다. 핸들 보시면은 위쪽에 우드 그레인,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 차선 이탈 기능 다 들어가고요. 가죽 핸들도 크게 손상된 부분 없습니다. 핸들 열선까지도 뒤쪽에 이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정상 작동 잘 되니까 참고해 주시고, 키는 두 개고요. 스마트 키 두 개 보유하고 있고, 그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뭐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버튼들 들어가 있고, 윈도우 스위치 이상 없고요. 전동제비 사이드미러도 문제 없고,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이걸 주셨어요. 이 수첩인데요. 이게 이제 정비내역 써놓으신 거더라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관리를 하셨어요. 그래서 뭐 관리 잘 하신 분이니까 컨디션은 좋더라고요. 참고해 주시고, 자, 참고해 주시고 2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쿠스는 뒷좌석이 또 메인이죠. 상석 상당히 넓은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 멀티미디어 리모컨, 2열 열선 시트, 워큰 시트, 에어컨 조절할 수 있는 온도 조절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납 공간 활용하시면 되고, 컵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앉았을 때 너무 편합니다. 그래서 부모님 모시는 분들에게도 강력 추천드리고 싶고, 또 애들이 조금 이제 큰 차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애들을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2열 이렇게 보시면은 2열 커튼까지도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전동입니다. 활용하시면 되고, 또 화장 거울 들어갑니다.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실내등 요거 하나, 요게 안 나오는데 이게 LED라서 그냥 좀 감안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또 수리를 하면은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별거 아닌데도 또 단가가 올라가니까 굳이 뭐 안 해도 될 것 같고, 시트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 이게 599 600만 원이면은 진짜 탈만하지 않나요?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도 렉시콘 사운드고요. 트렁크 한번 볼게요. 자, VS380 3800cc의 에쿠스 엠블럼 들어가 있고 3.8 프라임입니다. 프라임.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트렁크도 상당히 넓습니다. 또 골프 치시는 분들에게 유용할 것 같고, 자, 아직 상품화 전이기 때문에 깨끗하게 청소 다 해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새 거네요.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고, 그리고 보시면은 배터리도, 메인 배터리는 뒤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깨끗해요. 사고 없고, 뭐 침수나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녹슨 부분도 없습니다. 여기까지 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 제가 방금 직접 매입한 차량이고요. 직접 운전해서 시운전까지 마쳤는데, 와, 엔진 기가 막혔습니다. 엔진 소리 들릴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정숙하고요. 확실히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진동 또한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신차가가 7,600만 원입니다. 약 12년 지났는데요, 7천만 원이 떨어졌습니다. 자, 1년에 거의 500에서 600 정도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가성비 있는 차량 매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자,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꼭 쟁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599만원에 수수료 안 받는 금액이고요. 사고 없는 2012년 에쿠스 신형 380 프라임입니다, 여러분. 네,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